사용 가능한 회의실을 찾는 질문을 입력하자 곧바로 이용 가능한 일시와 함께 회의실을 추천합니다. 웅진의 생성형 에이아이 챗봇 웅수가 가진 업무 처리 능력의 한 예입니다. 웅진은 월드 아이티쇼 이공이오에서 하이퍼클로바 X 기반의 생성형 에이아이 웅수를 공개하고 내부 그룹웨어 워크스루와의 연동으로 실제 업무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시연했습니다.
신입으로 오시거나 이제 경력인데 이제 이직하신 분들을 위해서 뭐 내부 규정집이라든지 아니면 게시판, 뭐 예전 이제 문서 같은 것들 쉽게 활용하실 수 있고, 영업 직군을 위해서 뭐 결재 문서를 미-, 빨리 바로바로 찾을 수 있도록 어, 도와주고 있습니다. 네.
웅수는 사내 데이터를 중심으로 학습돼 외부 유출 우려 없이 보안성을 확보한 것이 특징입니다. 문서 검색과 규정 조회, 결제 프로세스 안내 등 반복 업무에서 효율성이 향상될 수 있다는 게 회사 측 설명입니다. 에이아이는 콜센터 업무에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웅진은 아마존과 협업해 에이아이 기반 컨택센터 모델인 에이아이씨씨도 함께 선보였습니다. 관리형 에이아이 서비스인 아마존 베드락 기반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해 상담 챗봇과 실시간 상담 내용 분석, 상담 종료 후 예약까지 모두 자동화할 수 있습니다.
직접 고객사하고 실시간 에스티티를 진행한다든지 아까 말씀드린 챗봇 같은 걸로 고객사들이 그 고객의 상담 내역이나 아니면 고객이 필요로 하는 예약 정보 아니면 상품 검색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바로 검색해서 고객한테 안내를 해드릴 수 있고요. 에이더블유에스 Bedrock 서비스를 이용해서 자동 요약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업무 효율성을 좀 높일 수 있거든요.
상담 전화를 에이아이 봇이 직접 수행해 기본적인 예약과 상품 안내 등을 자동으로 처리할 수 있는 에이아이 음성봇 기능도 함께 소개됐습니다. 웅진은 에이아이 기반의 협업 운영 자동화 솔루션을 중심으로 기업의 디지털 전환을 돕고 향후 다양한 산업군에서 에이아이 응용 사례를 확대할 방침입니다. 팍스경제TV 김판수입니다.